안녕하세요, 철봉TV입니다. 오늘은 풍선과 몇 가지 재료를 가지고 간단하면서도 매우 위험한 작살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동안 몇 가지 발사체 장난감을 만들어 봤는데 오늘 보여드릴 장난감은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미리 말씀드리지만 나이가 다소 어린 친구분들은 따라하시면 안되겠습니다. 준비물은 세 가지입니다. 풍선 1개와 산적꽂이는 대중소가 있는데 중짜리입니다. 마지막으로 빨대는 작은 사이즈의 빨대입니다. 빨대 지름이 크면 아무래도 명중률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저는 산적꽂이가 간신히 통과할 만한 사이즈로 빨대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발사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풍선 작살은 별도의 제작이 필요 없이 준비된 재료만으로 바로 발사가 가능합니다. 먼저 준비한 풍선에 빨대를 꽂아주세요. 그리고 산적꽂이를 빨대의 끝까지 밀어 넣어주세요. 그럼 풍선에 가려 보이진 않지만 빨대 아래쪽으로 산적꽂이가 잡힐 겁니다. 화면처럼 왼손은 풍선 입구 쪽과 함께 빨대를 잡아주고 산적꽂이를 잡은 손은 활시위 당기듯 쭉 당겼다가 놔주기만 하면 발사됩니다. 자, 한번 발사해 볼까요? 발사 시 주의사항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시위를 당길 때 산적꽂이가 빨대의 길이를 벗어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자칫 자신의 손가락에 산적꽂이가 꽂힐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발사 순간에 빨대를 잡고 있는 손은 좀 느슨하게 잡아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산적꽂이가 발사되지 않고 걸릴 수가 있습니다. 위력이 상당하고 명중률도 높습니다. 측면에서 한번 볼까요? 몇몇 과일을 놓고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스티로폼과 다르게 명중시키기가 좀 어렵네요. 사과보다는 좀 더 큰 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익숙해지니 요령이 생기네요.
배가 사과보다는 껍질이 좀 더 두꺼운데도 보시는 바와 같이 위력이 굉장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영상을 보시고 따라서 만드신 분들은 절대 사람이나 동물을 향하여 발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풍선으로 초간단 작살 만들기에 대해 보여드렸고요. 저는 철봉TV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